지수, 카리나. 카리나 코가 예쁘긴 한데 조금 인위적인 느낌이 나요. 자연스러운 면으로 보면 지수가 더 낫지 않을까. <laughs> 전체적인 라인만 보면 신세경이 조화가 더 없습니다. 어렵네요. <laughs> 두 사람 다 비율이 되게 좋거든요. 그런데 코만 보면 민지가 좀 나은 것 같아요. 코만 보면 강민경은 장원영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<laughs> 신세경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.
어.
우열을 가리기 힘든데 전체적인 이마라든가 턱 라인을 이렇게 보면 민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, 둘 다 비율도 좋고 너무 좋아요. 좀 화려한 거를 더 기준으로 잡자면 민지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미라든가 조화를 따지면 신세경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신세경은 수술 안 한 것 같고 민지도 수술 안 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약간 수술한 것 같은 느낌, 코가 조금 더 부각되는 느낌, 제 주관적인 느낌으로는 신세경이 더 좋아요.